저와 여러분을 거룩하신 영광의 보좌 앞에 불러주셨습니다. 오늘도 성령님께서 큰 권세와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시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제가 어제도 이제 잠깐 간증을 했는데, 저는 참으로 저는 실패와 절망과 좌절에 아주 여러 가지 이제 질병에 눌려서 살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저에게 결정적인 인생의 변화가 일어났는데, 그게 바로 여러분 저의 인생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난 겁니다. 복음을 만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야, 내가 주인인 줄 알았더니 내가 주인 노릇하고 살았는데 내가 주인이 아니구나. 예수님이 주인이시네. 그걸 진짜 깨달은 겁니다. 내가 주인이면 내 맘대로 다 돼야 되잖아요. 근데 내가 주인이 아니니까 내가 내 맘대로 안 움직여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는 실패와 좌절과 절망 속에 여러분 빠져 있었는데, 주님께서 신앙서적을 통해서 또 성경을 통해서 복음을 만나게 하신 겁니다. 이야, 예수님께서 주인이시구나. 예수님, 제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인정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예수님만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 제가 주인 노릇하며 살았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예? 내가 주인 노릇하며 산 죄의 목록이 있겠죠. 죄의 목록이 죄가 많겠죠. 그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겁니다. 예? 은밀하게, 여러분 가증하게, 예? 아무도 모르는 그 은밀한 죄까지 주님께서, 예? 성령으로 회개할 수 있도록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직 예수님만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 제 중심에 오셔서 오직 예수님만이 주인 되어 주옵소서. 제가 진짜 그렇게 진실하게 고백, 예수님 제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드립니다. 이제 오직 예수님만이, 오직 예수님이에요. 오직 예수님. 예? 예수님도 믿고 세상도 믿고, 예? 이런 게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 제 안에 오셔서 주인 되어 주옵소서. 그리고 성령님의 인격성에 대해서 제가 깨닫게 된 겁니다. 야, 예수님의 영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실 때 우리 인생이 변화된다는 겁니다. 예? 예수님을 저주하고 맹세하고 부인했던 그 베드로뿐만 아니라 다른 제자들도 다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힐 때 다 도망가 버렸잖아요. 예? 다 도망가. 예? 그게 인간의 힘으로 안 된다는 거죠. 내가 주님을 위해서 죽겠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우리 찬양 불렀잖아요. 예? 그런데 그게 우리의 힘으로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심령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의 형상을 만들어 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변화시켜서 주님 앞에 사랑과 충성으로 하나님 앞에 응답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는 고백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깨달은 게 뭔가 하면 내 힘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 베드로와 그 제자들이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하고 맹세하며 다 도망가 버렸는데 그들이요, 예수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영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고 목이 잘려 죽고, 예? 사지가 찢어져 죽고 껍질이 벗겨 죽고 그러면서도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진짜 복음의 증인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지 않으면 우리의 고백이 여러분 삶으로 변화될 수가 없는 겁니다. 네? 작심삼일이에요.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해 주시지 않으면 아무리 내가 주님을 위해 죽을지언정 내가 주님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그 고백이 진실했어요. 예? 베드로가 그 거짓말을 했겠어요? 아니에요. 그 당시에는 진실했다니까요. 그러나 인간의 진실함이 참으로 여러분 여러 가지 환경과 사건과 고난을 만날 때에 그냥 그 결심과 그게 무너져 버리잖아요. 오직 성령, 오직 성령 세례 받은 거예요. 그들이. 그 똑같은 제자들이 성령 세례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죽을까 봐 다 도망갔던 그 제자들이요. 그 똑같은 예루살렘 군중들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아라, 십자가에 못 박아라 그러면서, 예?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렇게 외쳤던 그 군중들에게서 나가서 여러분 담대히 베드로가 제자들이 복음을 증거하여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응? 네 놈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겁니다. 메시아라는 겁니다. 예? 네 놈들이라고 하진 않았어요. 제가 그랬어요. <laughs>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가 바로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 구원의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증거하죠. 그게 베드로와 제자들이 한 게 아니요. 그 안에 성령이 하신 겁니다. 저에게 깨달음을 주셨는데요. 여러분, 제가 오직 예수님만이 주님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저의 왕이십니다. 예수님 제 인생 가운데 오셔서 예수님이 주인 되어 주십시오. 진실하게 고백했지요. 근데 그 고백을 나의 삶으로 완전히 변화시키는 건 성령님의 역사이죠. 그래서 제가 결정적으로 변화되는 계기가 뭔가 하면 성령님, 제가 성령님을 모셔드립니다. 성령님, 제 안에 성령님을 인정합니다. 성령님, 제 안에 오셔서 성령님께서 저를 변화시켜 주십시오. 예수님이 주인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저를 변화시켜 주십시오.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성령님을 모셔드립니다. 성령님과 인격적으로 동행하는 삶이 시작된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인격적으로 성령님을 우대해드리고 성령님을 인정하고 성령님을 환영하고 성령님을 모셔드리니까 그 성령께서 저의 삶 속에 약속하신 말씀대로 나타나신 겁니다. 예? 그러니까 신실하게 회개하고 신실하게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 의지하고 회개하고 성령을 간절히 사모했더니 제 안에 성령님께서 오신 겁니다. 그리고 저에게 새 방언이 임하고 성령이 저를 강하게, 여러분 성령은 인격적이시기 때문에 내가 온전히 의지할 때 우리를 온전히 다스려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반쯤만 의지하면 반쯤만 다스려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님을 조금 의지하면 조금 다스려 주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성령님의 인격적인 역사를 하나님 앞에 분명하고 확실하게 깨달아야 되죠. 그래서 저의 인생에 성령이 강림하시고 성령이 제 속에 제 안에 성령님께서 강력하게 큰 권세와 능력으로 임하시고 지금도 성령님이 강하게 임재하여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우리 고백하며 찬양 불러 우리의 심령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의 형상을 만들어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성품을 가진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가진 예수의 사람으로 저와 여러분을 변화시켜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을 인격적으로 여러분 안에 모시고 이 성령님께서 여러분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성령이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에베소서 1장의 말씀에 보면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으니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으니라. 예수님께서 보배로운 피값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지불하시고 예수님께서 합법적으로 우리를 값주고 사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보배로운 피값으로 우리를 값주고 사신 겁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의 남아있는 생애에, 여러분의 남아있는 생애에 절대 주권을 주님 앞에 온전히 드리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보배로운 피값으로 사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조금 전에 우리 찬양으로 고백했잖아요. 우리의 심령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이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의 형상을 만들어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진리의 말씀을 통해, 성령님께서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여러분, 성령님께서 이 진리의 말씀을 통해 여러분 안에 역사하시게 될 때 성령이 여러분의 마음을 다스리게 됩니다. 말씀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말씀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통치하시는 겁니다. 예? 여러분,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이야, 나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것이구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님을 모시고 사는 거예요. 우리 안에 모신 성령님은요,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만드신 부활의 영이십니다. 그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은 여러분 온 천하 우주 만물을 친히 여러분 창조하시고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령이 운행하고 계시는 거예요. 성령이 운행하고 계시는 거예요. 성령은 안 계신 곳이 없어요. 예? 성령이 운행하고 계시는 거예요. 운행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믿음을 통해서 그 사람 속에 나타나시는 겁니다. 예? 제가 여러 번 비유를 들었잖아요. 여기에 이 공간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 수도 없이 많은 방송 신호가 다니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주파수를 딱 맞추면은요, 그 방송이 그냥 나타나는 거죠. 그 방송의 소리가 들려지는 거죠. 너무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 주파수를 맞추면 방송을 들을 수 있는 것처럼 성령은 운행하고 계시는 겁니다. 성령은 우리 가운데 운행하고 계시는 거예요. 성령이 안 계신 곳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오직 예수님만이 주인이십니다. 이 고백, 이 영적인 주파수를 맞추는 순간에 성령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하는 삶을 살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 없느니라. 여러분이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절대적인 성령의 역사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을 여러분 안에 여러분 인정하고 모셔드리고 성령님을 전심으로 의지하고 성령님께 완전히 항복해드리면 성령님이 여러분을 다스려서 여러분의 인생에 진짜 예수님이 주인 되시는 삶을 살게 하시는 거예요. 예? 예수님이 주인 되시는 삶을 살도록 성령이 여러분 가운데 오셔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은사가 나타난다. 여러분, 은사 받았다가 아니라 성령의 나타나심이거든요. 그 사람 속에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시는 거예요. 예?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여러분, 성령이 우리의 생각을 지배하고 성령이 우리의 여러분 감정을 지배하고 성령이 우리의 인격을 지배하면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성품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지혜의 말씀, 성령이 이 말씀을 통해 참된 지혜를, 예수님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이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주시는 겁니다. 예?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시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믿어지게 하시는 겁니다. 믿어지게 하는. 뭐가 믿어지게 하셔요? 말씀이 믿어지게 하시는 거예요. 예? 믿음이 믿음을 통해서 능력 행함이 오는 거예요. 능력이 믿음을 통해서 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어저께도 기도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저주받은 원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가라! 그 거룩한 명령 속에 주님의 목소리 성령이 명령하시니까 그놈들이 그냥 막, 예? 그 속에서 큰 결박을 풀고 막 빠져나가잖아요. 그게 바로 여러분 우리 안에 성령이 인격화돼서 성령이 진리의 말씀으로 내면화되어서 성령이 우리를 쓰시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이 믿음의 능력을 나타내시고 성령이 능력 행함을 나타내시고 성령이 여러분 역사하면 말씀대로 병고침이 나타나는 거예요. 예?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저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예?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여러분 영적인 질병에서 낫는 게 얼마나 얼마나 감사합니까? 불안, 초조, 근심, 걱정, 염려, 낙심과 좌절, 실패와 절망, 여러분 이런 것들이 그냥 짙은 안개가 걷혀지듯이 먹구름이 걷혀지듯이 그 예수님의 이름의 절대 권세와 성령의 강력한 힘과 능력 앞에 그냥 싹 걷혀서 떠나가고 눈이 맑아지는 거예요. 얼굴이 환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겁니다. 그리고는 예수님 저를 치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의 가슴에다가 돌덩어리 한 개 얹어놓은 것처럼 가슴이 답답하고 참 평안이 없던 사람이 이 여러분 질병이, 이 저주가, 이 원수가, 이 어둠의 권세가 예수님의 이름의 절대 권세 앞에, 성령의 크신 능력 앞에 쑥 빠져나가니까 그냥 마음속에 참된 평화가 오는 거죠. 예? 주님께서 참된 평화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굴이 환하게 변화되는, 근심빛이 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성령님의 역사예요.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인격과 성품, 언어 행실을 성령이 지배하고 다스리는 게 신앙생활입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죠. 성령님께서 우리를 진리의 말씀을 통해 점령하시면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예언이 무엇입니까? 예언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여러분 죄가 깨달아져서 그 죄를 돌이켜 회개함으로 우리 인생의 미래를 가장 아름답고 가장 복되게 변화시키는 게 예언입니다. 여러분, 오늘 내가 죄를 토해놓지 않고 오늘 내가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그 죄가 내 안에서 점점 자라나고 그 죄가 내 인생을 지배할 때 나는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언은요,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죄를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성령으로 진리의 말씀을 통해 우리 속에 들어있는 모든 죄를 깨닫게 하시고 그 죄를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돌이켜 회개함으로 내 인생의 미래를 가장 아름답게 변화시켜 주시는 겁니다. 예? 이 성령이 충만하게 내 안에 들어오시면 진리가 충만하지요. 의가 충만합니다. 거룩하게 됩니다. 사랑으로 충만하게 됩니다. 선하심으로 가득하게 됩니다. 그러면 성령이 우리 안에 충만하면은요, 악한 영의 세력이 단번에 분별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게 성령의 역사가 아니지. 여러분, 그래서 영적인 분별력이 많은 거예요. 여러분에게 성령으로 보고 성령으로 들으며 성령으로 생각하고 성령으로 깨닫는 은혜가 임하는 겁니다. 그래서 악한 영의 역사가 분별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분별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저와 여러분을 온전히 다스리고 통치하는 삶으로 온전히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예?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예? 한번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그렇죠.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예? 저와 여러분은요, 예수님께서 보배로운 피값으로 값주고 사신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보배로운 피값으로 값주고 사셨다는 것을 여러분이 인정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예? 여러분에게 성령을 보내셔서 여러분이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아서 여러분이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예수님이 보배로운 피값으로 저를 값주고 사셨습니다. 이제는 제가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보배로운 피값으로 값주고 사셨으니 이제는 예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합니다. 예수님의 절대 소유권을 인정합니다. 예수님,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가 사십니다. 예수님이 주인이십니다. 예수님 제 안에 오셔서 저의 인생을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예수님의 영이 성령님이거든요. 성령님께서 제 안에 오셔서 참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저와 여러분이 변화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요, 우리 안에 여러분 내가 통제하지 못했던 그런 못된 성품, 못된 성질, 여러분 욕심, 정욕, 여러분 가증한 것, 더러운 것, 추한 것, 냄새나는 것, 여러분 이기적인 것, 여러분 그런 것들이 우리 안에서 다 떠나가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으로 성령으로 우리 인격을 변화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이 사실을 이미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신 말씀이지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보배로운 피값으로 값주고 산바가 되었으니 이제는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되는 겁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보배로운 피값으로 값주고 사시고 여러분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거룩하게 하시고 이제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 이 마이크가 제가 여러 번 예를 든 이 마이크가 세상에도 있어요. 세상에도 이런 똑같이 생긴 마이크, 구스넥 마이크가 있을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요, 이 마이크가 이 성전에 와서, 이 예배당에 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데 쓰임받게 된 거예요.
예? 이 마이크를 일컬어서 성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성물. 예? 이거는 거룩한 물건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이는 거룩한 물건. 이 컵도요, 성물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예배를 위해서 쓰여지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 꽃도 얼마나 아름다운 꽃이요. 세상에도 이런 아름다운 꽃이 많아요. 그러나 이 꽃이 이 주님의 거룩한 임재 앞에 예배드리는 이 현장에 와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도구로 쓰임받는 거예요. 성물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마이크에는요, 상급이 없습니다. 이 꽃에는 상급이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에게는요, 여러분의 남은 생애가 진짜 값으로 상급, 값주고 산바가 되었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내가 주인 노릇했던 것 용서해 주십시오. 이제 성령님을 인정합니다. 환영합니다. 모셔드립니다. 성령님께서 제 마음을 다스리고 제 생각을 지배하시고, 성령님께서 제 감정을 지배하시고, 성령님이 제 인격을 지배하시고, 성령의 도구로 저를 쓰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도구로 쓰시옵소서. 그러면 여러분에게는 여러분 하늘의 영광과 상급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얼마나 여러분 이게 귀한 지식인지 몰라요. 너무너무 귀한 지식이잖아요. 성령의 지식이잖아요. 여러분의 남은 생에 구속 곧 죄 사함을 받았으니 보배로운 피값으로 값주고 산바가 되었으니 이제는 여러분의 소유권을 여러분이 주장하지 말고 주님의 것이라고 인정해드리고, 여러분 여기 주파수를 딱 맞추는 순간에 그 방송이 그대로 들어오는 것처럼 여러분의 인생에 예수님의 절대주권을 인정하고 성령님을 모시는 순간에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거예요. 주님께서 큰 권능으로 여러분의 삶 속에 나타나는 거예요. 특별히 말씀을 통해 나타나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영적인 주파수에 어떻게 하나님의 뜻에 맞출 수 있습니까? 바로 성경 전체가 뭘 얘기해요? 예수. 성경 전체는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주파수에 맞추는 건 예수밖에 없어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마음 아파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가장 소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이 성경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너희 몸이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이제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예? 고린도전서 10장 말씀 너무너무 귀한 말씀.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예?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이잖아요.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래서 여러분 그냥 사람이 아니라 성도예요. 성도. 여러분은 거룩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성도가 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이 진리의 복음을 이미 알고 계시지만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더 깊이 깨달으시고 여러분의 인생의 중심에서 예수님의 절대주권을 인정하고 내가 주인 노릇했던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고 이제는 값으로 산바가 되었으니 성령님을 여러분 안에 인정하고 모셔드려 성령님을 환영하십시오. 성령님이 여러분의 인격을 지배하도록 여러분의 인생을 성령님이 다스리도록 성령님을 모셔드리고 성령님과 동행하면 여러분의 삶의 모든 현장에 성령이 나타나시는 겁니다. 권능이 나타나시는 거예요. 능력이 나타나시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일에 쓰임받는 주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